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기 위하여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죽음으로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완성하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같이 보면서 말하고 동행하였지만은 그가 예수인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한참 지나서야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도마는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말할 때 그는 믿지 않았습니다. 내 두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내가 예수님의 손에 못 박힌 그 자국을 만져보기 전까지는 나는 예수를 믿지 못하겠다고 했던 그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도마야, 보고 믿는 것보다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되다 말씀하시며 못자국에 상처난 그 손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십자가 그 사건을 마음속 깊이 새기지 못하고 주변에 들려오는 잔치와 주변에서 말하는 부활에만 눈이 어두워 주님의 십자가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아무 죄 없으신 그 예수님께서는 천번 만번 죽어 마땅한 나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하여 스스로 어린 양이 되시고 도수장으로 끌려가셨습니다. 잠잠히 묵묵히 그 길을 걸으시고 십자가를 지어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시는 그 구원의 통로에 이르기에 스스로 그 모든 것을 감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며 철저하게 죽으셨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으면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 울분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아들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등을 돌리시고 사랑하는 아들이 죽어야만 저 뭇백성들이 죄에서 사함을 받으시는 제물이 되기에 눈을 감으시고 귀를 닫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아버지, 내 영혼을 맡깁니다. 그 말 한마디가 끝나자 그 밝았던 태양빛이 빛을 잃고 온 세상이 캄캄한 어둠이 되었습니다. 주변에 자연으로서 경험해보지 못한 지각 변동과 지진이 일어나면서 성소에 있던 그 휘장이 반으로 찢어지며 하나님과 나와의 막혔던 그 죄로 인한 그 담장이 이제 다 찢어지고 무너졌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에게는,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제는 우리는 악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의 산 소망이 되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는 그 베드로는 닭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고, 그 흐느낌 속에 좌절과 실망과 괴로움과 눈물 속에 갈 수 있는 곳이라고는 옛날에 고기 잡았던 그 갈릴리 바닷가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밤새 수고하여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시몬아, 고기를 많이 잡았느냐? 밤새 수고하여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 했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조반을 준비한 예수님께 찾아가 용서를 빕니다. 주님, 내가 주님 얼마나 사랑하는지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주변에 들려오는 죽음의 공포 속에, 권력의 그늘 속에 주님을 세 번 부인했지만은 내 마음 깊은 곳에 내가 그 누구보다도 주님을 사랑했던 마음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신 주님, 오늘 그 부활의 산소망의 주님으로 우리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때로는 좌절과 절망과 실망 가운데 있지만, 어두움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몸이 아프고 힘들고 괴롭지만은 부활의 산소망 되신 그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더 이상 무덤가에 찾아오지 마라. 예수님은 부활하셨으니 살아있는 자를 어찌 무덤에서 찾는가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산소망 주셨습니다. 주님, 더 이상 이제 저희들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실망하지도 않겠습니다. 낭망하지도 않겠습니다. 여전히 힘들고 아프지만 그 속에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주님 아시죠? 내가 주님 얼마나 사랑하는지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그 말 한마디의 고백이 모든 질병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힘들고 어려운 이 걸음마다 주님께서 아심에 보심에 아버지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서 모든 질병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겉사람은 나이 들어서 날로 날로 쇠퇴할 수 없지만 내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이 있기에 그 주님의 힘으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부활의 산소망 되신 그 주님을 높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셨소. 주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심령 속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그 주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간증하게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 모든 사람들한테 증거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